돌아갈 수 있을 텐데. 그죠? 뭐라면 if there were a time machine,
If there were a time machine,
I could
I could go
I could go back to the past. 근데 타임머신 없어 못 간다는 얘기죠. As를 쓰면 as 뭐 때문에 as there 현재죠.
as is
Is not a time machine.
a time machine.
타임머신이 없기 때문에 I can't go back to the past죠.
I can't go
맞아요. 2번 대화에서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두 군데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십시오. 네, 보면 나는 궁금하대 왜 지미가 지난밤에 아팠는지. 그는 뭐 했으면 틀림없어? 너무나 많이 먹었으면 틀림없죠. 그럼 지난밤에 대한 얘기잖아. 그 지난밤에 대한 얘기 가지고 뭘 써야 돼? 과거를 써야 되겠지. 만약에 그가 had not eaten, 너무나 많이 먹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he would not have gotten sick.
had eaten if
아프지 않을 텐데 너무나 많이 먹어서 아프다는 얘기죠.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시면 안 돼. 3번. 아, 빈칸 알맞은 말 쓰시오. 너의 도움이 없다면이잖아. 한 단어 하면 without이죠.
without
너의 도움이 없다면 내가 레포트를 끝낼 수 없을 텐데지. 그치? 세 가지 쓸 때 일단 without 하나 쓸 수 있고요. 또 뭘 쓸 수 있어?
if
If it were not for라고 쓸 수도 있고, 아니면 if를 생략하고 were it not for로 쓸 수도 있다.
not were it for
뭐뭇이 없다면 이라는 표현이다. 4번. 아, 나는 내 peach를 먹을 수 없대. 왜냐면 내가 알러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것에. 그럼 뭐라고 해석해야 돼? 내가 peach에 알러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내가 먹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if I didn't have
If I didn't have an allergy to peaches, I could eat them.
allergy could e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잊었대. 뭐 잊었냐면 egg를 사는 걸 잊었죠. 오늘 아침에. 왜냐면 내가 쇼핑 리스트를 나와 함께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오늘 아침에 대한 얘기는 과거에 대한 얘기는 가정법 과거를 써야 돼. 만약 내가 나와 함께 오늘 아침에 쇼핑 리스트를 가지고 있었더라면 내가 egg를 사는 걸 잊지 않았을 텐데 이런 표현 필요하지. 그지? If I had had죠.
had had
Had pp. Had had my shopping list.
my shopping list
네, 쇼핑 리스트를 가지고 있었다면 오늘 아침에 I wouldn't
wouldn't have
have forgotten to buy eggs 이렇게 들어가겠지.
forgotten to buy.
그지?
네, 그 다음 들어갑니다. A, B에서 어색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시오. 만약 그녀가 네, lake house에 가지고 과거잖아. 그러니까 뭐 goes가 아니라 went. Lake house에 간다면 몰리가 수영하고 잠을 야외에서 잘 텐데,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B번은 뭐냐면요. 또 다른, 만약 다른 반면에 만약 그녀가 space camp에 간다면 그녀는 이거 좀 이상하지.
My
왜냐면 이거 가지고 과거니까 뭐라 해야 돼? Might got, get, might get to spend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cut to
이해되십니까?
네.
네. 그 다음에 6번 C를 다음과 바꿨을 때 빈칸 알맞은 말 쓰시오. 네, 몰리는 원하는데 뭐라고 하면 그래? 그녀가 양쪽 장소 둘 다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원하는 거죠. 근데 몰리는 sorry하죠. 기분이 sorry하죠. 네, 기분이 안 좋죠? 뭐라고 해야 돼?
She can go.
아, 근데 뭐 접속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Could
접속사. Because as, 그래서 뭐 때문에?
She can't
She can't
go to the
go to the both places 이렇게 하면 되겠지.
place.
그죠? 뭐, be, my 몰리 sorry, sorry, that 정도 써도 상관없고요. 그죠? 네, that 이하의 sorry 한 거죠. 아무튼 대사 안 써야겠구나. 아, 그래서 뭐 했습니까? 가정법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